이 개념은 외국에 없어요. 실제로 그래요. 걔네들은 only 그냥 무조건 손익비 싸움 하는 거예요. 근데 힘을 알고 파동을 알게 되면 굳이 손절치지 않아도 될, 굳이 베팅해가지고 리스크를 떠안지 않아도 될 자리에서 우리는 매매를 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쌍봉과 쌍바닥 정말 구분이 너무 힘듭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stochastic만 뚫어져라 쳐다보면은 어디가 쌍바닥이고 어디가 쌍봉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뭘 봐야 되냐? 제일 기본적으로 본지표를 봐야 돼요. stochastic만 죽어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것만 놓고도 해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structure를 나누죠. 대략 이 정도로 구간이 나뉘어요. 그러면은 이 정도 라인이 오면은 여기 라인이 왔는데 stochastic이 뭐 이렇게 이렇게 났다고 해서 아, 쌍봉이다 라고 판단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앞전 추세가 어땠는지 항상 확인을 해야 돼요. 이거를 쌍바닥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은 또 다시 쌍봉으로 볼 것이냐, 이게 항상 이제 헷갈리시는 건데, 바닥에서 나오는 이런 신호들이 있잖아요. 지지라인 잡히고, 그리고 앞전에 이 3파 파동 체크를 그래서 해야 돼요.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여기서 뭐 처음부터 막 이거부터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파동 체크 먼저 하고, 아 여기 3파구나, 그럼 3파 끝자락에 왔네, 아 그럼 끝자락에서는 어떤 패턴이 많이 나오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3파 끝자락에서 나오는 패턴, 이 파동의 끝자락에서 나오는 그 패턴. 아 그러면은 이거 이후에는 3파 이후에는 반등 3파가 나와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까지 예측을 하면은 이제 바닥을 봐야 하는지 아니면 쌍봉을 봐야 하는지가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가장 먼저 본지표를 보세요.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파동 에너지 이론이 stochastic 이론이 아니에요. stochastic은 진짜 보조지표예요. 보조지표. 대파동, 중파동, 소파동, 뭐 이거는 그냥 보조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도구지, 결국 본질은 본지표 안에 다 있어요. 가격 차트 안에 다 있어요. stochastic은 타임 프레임 연계에 보기 좋고, 기본 분석은 2평. 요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해야 그 다음에 쌍봉인지 쌍바닥인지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5월 1일 시작된 비트 파동을 ABC로 보고 있었는데 오늘 오전 매수를 받을까 고민하다가 저점을 낮추면 하방일 것 같아서 매수를 못했다. 일단 어떻게 판단을 해야 할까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에 포함되나요? 3파 끝은 저번 스트리밍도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3파의 끝은 거래량 당연히 포함이에요. 거래량이 꼭 이런 식으로 터집니다. 끝자락에선 터지면서 꼬리가 달리기 시작해요. 저점을 세 번 다 낮춘다든지, 근데 크게 막 낮추진 않아요. 한번 쿵 때리고 말아 올리고 쿵 때리고 말아 올리고, 그러면서 첫 번째부터 해가지고 거래량이 빵빵 터집니다. 그게 아 이게 끝자락 신호가 나왔구나 라고 표현을 해요, 저는.
그쵸. 자꾸 꼬리를 여러 번 달면 뭔가 계속 가려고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 반대 힘이 계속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는 뭔가 접전이 벌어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항상 3파의 끝에서는 그 특정 패턴 그리고 거래량이 발생하고 그 위치가 항상 지지나 저항대가 돼요. 2시간 차트에 5월 1일 발생한 파동을 1파로 보셨다고 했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1파라고 보신 건가요? 이거는 1파가 될 수 없어요. 왜 될 수 없냐? 1파가 되기 위해서는 자, 여기만 봐도 앞전 저점이랑 그 다음 저점의 너비를 보면은 두 번째 너비가 훨씬 더 넓죠. 크죠. 그러니까 여기가 1파가 될 수 없고 여기는 아직도 횡보 추세인 거예요. 아직 뭐가 확정되지 않았어요. 차라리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진 요게 1파로 봤다 그러면은 그렇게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게 1파다 라는 거는 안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1, 2, 3파가 나왔어요. 이 안에는 또 2파 조정에서 또 1, 2, 3파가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자, 이렇게 나오는 패턴은 진짜 많이 나와요. 이런 거 진짜 자주 보여요. 여기는 캔들이 계속 이렇게 떨어집니다. 일자로 그냥 쭉. 그러고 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요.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더 길죠. 그리고 다시 또 여기서는 일자로 쭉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쿵 찍고 꼬리 달리고 쿵 찍고 꼬리 달리고, 그러면서 3파 끝자락, 그러니까 파동의 끝자락 신호가 나와요. 이때 물론 여기도 여기도 이런 곳들도 작은 차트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나오는 신호가 나옵니다. 끝자락 신호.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면은 이 폭이랑 이 너비랑 이 너비랑 비슷해요, 보통. 그러면은 아, 이게 1파고 그 다음에 2파, 3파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자칫 잘못해서 삐끗하는 순간 여기가 5파로 나오죠. 그쵸? 근데 5파가 나와야 할 자리에서 5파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싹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3바닥이라 하는 거거든요. 그럼 3바닥이면은 여기 저항대를 뚫고 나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 여기가 1파예요. 이 부분이 1파예요. 1파, 2파, 3파. 그러면은 크게 보면은 이게 1개, 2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1파, 2파, 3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한 개 파동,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 파동, 그 다음에 3파로 죽으러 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네, 기준 차트를 잘못 잡으셨어요. 기준 차트를 이 상태에서 기준 차트를 잡으면 안 되죠. 기준 차트를 잡는다 손 치더라도 그냥 얘를 봐야 되기 때문에 1시간 차트를 기준 차트로 잡는 게 맞죠. 1시간 차트, 아, 대파동에 쌍바닥이 이렇게 나왔구나. 아, 스토캐스틱의 K선, D선이 한참 상방으로 계속 가다가 쌍봉, 쓰리봉 없이 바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50m로 내려오는 순간 그 밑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서 꺾이잖아요. 그럼 이때 폭락이 나오죠. 아, 맞아요. 인정돼요. 전자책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제가 쭉 한번 그 쌍봉이랑 그 다음에 쌍바닥의 예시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가장 힘이 센 애가 이렇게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나와서 쭉 내리고 과매도권에서 쌍봉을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봤을 때 쭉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이게 언제 많이 나오냐면 큰 차트에서 이격도가 크게 벌어졌을 때, 그리고 큰 차트에서 거래량이 빵 터진 게 보일 때, 그때 올라간 만큼 심하게 내려꽂잖아요. 그쵸? 이럴 때 작은 차트에서는 이런 게 나와요. 왜냐면 큰 차트에서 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작은 차트에서는 뭐 이런 거 만들 여력도 없는 거예요. 그냥 찍혀 눌려가지고 계속 내려가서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큰 차트를 항상 봐야 된다. 타임 프레임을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봐야 된다라는 말이 이런 것 때문입니다. 큰 차트에선 쌍봉이 보이는데 작은 차트에선 그냥 쌍봉 없이 바닥에서 바로 비비는 거네요. 큰 차트에서 쌍봉이 보이지 않아도 상방으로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그만큼 좁혀야 되잖아요, 이격을. 그런 상황에서는 작은 차트에서 뭐 그런 거 기다릴 새도 없이 작은 차트에서는 바로 이렇게 내려 꽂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끝도 없이 one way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일봉에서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면은 미친 듯이 one way로 가잖아요. 그쵸? one way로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사실 얘 밑에 힘을 보면은 주봉이나 뭐 월봉이나 이런 애들을 그냥 딱 보기만 봐도 주봉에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미 바닥을 하나 만들었고, 근데 불완전한 바닥이죠, 주봉상 대파동이. 그래서 높이 계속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장세가 만들어져요. 그럼 그 횡보할 때 뭘 하느냐? 이렇게 큰 한 바닥이 또다시 다른 한 바닥이 이렇게 또 만들어져요. 두 번째 바닥. 월봉에서 보면 이게 쌍바닥으로 보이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또 이렇게 쌍을 만들면서 과매수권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미 주봉에서 힘이 엄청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힘을 해소하려면은 뭐가 나와야 되죠? 못해도 얘가 계속 쿵쿵 거리면서 이런 게 만들어지거나 중파동이, 아니면은 이 대파동 자체에서 고점 하락이 나오거나, 그게 나와야 이 힘 자체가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전혀 그런 게 안 만들어지고 있죠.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계속 one way예요. 이거 올라갈 때 많은 사람들은 야, 이거 비트코인 미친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 파동에너지 이론 익히신 웨이더님들은 전부 다 여기서 우와, 이거 미쳤다, 여기 과매수권 들어갔다, 이거는 향후 몇 달간 진짜 장난 아닐 거다 라는 거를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해외에서 많이 활용하는 그 프라이스 액션, 외국인 트레이더들, 해외 트레이더들이 많이 활용하는 게 결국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제 turtle trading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죠. 걔들 같은 경우에는 뭐 돈치한 채널 뭐 그런 걸 활용하긴 하는데, 그냥 여기서 돌파 나오면 눌림 기다렸다가 거기 매수 받아가지고 한번 튀면은 팔고 손절 라인 이 밑으로 잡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걔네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 그어가지고 여기 돌파하면은, 자, 주봉상에서 이렇게 돌파하죠. 그럼 일봉상에서는 딱 돌파하고 이렇게 눌림을 준 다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받는 거예요, 걔네들은. 그러고 요거를 먹고 전고점 라인까지 가져가고, 또 그런 식의 이제 단편적인 요런 포인트들, 이런 포인트들을 보고 매매를 하는 건데, 우리는 훨씬 더 세련된 방식을 지금 하고 있죠. 힘 자체를 판단을 하잖아요. 이게 갈만한 힘이 있느냐, 이 전고 라인까지 붙여줄 만한 힘, 그게 있느냐, 그거를 판단하고 파동은 그러면 과연 지금 어디쯤에 있는 어떤 파동이냐, 1파냐 3파냐 아니면 조정 2파냐, 그런 걸 판단해서 아, 조정 2파인데 근데 위로 올라갈 힘이 더 있다, 그러면 위로 3파가 아직 남아있다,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이 개념은 외국에 없어요. 실제로 그래요. 걔네들은 only 그냥 무조건 손익비 싸움 하는 거예요. 근데 힘을 알고 파동을 알게 되면 굳이 손절치지 않아도 될, 굳이 베팅해가지고 리스크를 떠안지 않아도 될 자리에서 우리는 매매를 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현재 비트 상황은 돌릴 것 같았으면은 여기서 이미 이런 식으로 돌려서 여기를 돌파를 했어야 됐어요. 3파가 나와야 되는 자리에서 지금 찍혀 눌렸잖아요. 이게 이런 식의 패턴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지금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자리이긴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반등일지 몰라도 좀 더 길게 봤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되는 자리가 맞아요. 주봉상을 놓고 봐도 자, 여기서 하나 떨어지고 다지고 이렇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꺾이면은 1파, 2파, 3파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 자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리 있죠. 이렇게 나오고 3바닥으로 만약 돌려서 여기를 돌파를 하면 여기랑 여기랑 그었을 때 이 라인 정도, 여기 저항 라인이 0.382 정도가 될 거예요. 382 뚫지 못했을 때는 죽으러 가겠지만, 근데 여기를 3바닥으로 돌린다 그러면은 여기가 1파, 2파, 3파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간이 필요한 때예요. 이만큼 너비의 폭이 필요한 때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런 추세장에서는 추세대로 먹으면 되는데 이런 변곡점에서는 뭐 어떤 자꾸 방향성을 지금 뭐가 안 보이잖아요. 대파동에서도 그렇고 그냥 있는 그대로 봤을 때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금 얘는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얘가 지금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고, 자, 60이랑 120 사이에 있을 때, 여기에 있을 때 뭐가 나오면 추세 지속인가요? 중파동 쌍바닥이죠. 쌍바닥. 중파동 쌍바닥이 나오려면 얘가 가파르게 내려오는 얘가 골크가 확정돼야 돼요. 이게 나와야 됩니다. 저게 나오는 거 확인하기 전까지는 어떤 방향으로 뭐 상승을 마냥 바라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봉의 중파동은 뭐죠? 자, 일단 주봉의 소파동 볼까요? 2일 차트의 대파동이 되죠. 자, 그러면은 주봉의 중파동이 돌기 위해서는 얘보다 한 칸, 두 칸 더 낮은 애, 걔가 최소한 쌍바닥이 나야 얘가 돌기 시작할 거예요. 자, 2일 차트. 자, 이렇게 보시면 주봉의 중파동이 지금 데크가 났죠. 얘도 데크가 났어요. 아직 이 라인까지는 형성이 되지 않았는데 이게 캔들의 차이 때문에 지금 아직 덜 형성된 건데 얘가 어쨌든 간에 계속 내려오는 상황이에요. 그럼 얘가 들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얘가 이렇게는 나와줘야 되는데, 근데 얘가 이 타이밍을 잘 보세요. 얘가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얘가 이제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5이평이 어쨌든 간에 방향을 틀긴 트는데, 방향을 튼다라는 거는 여기에 캔들이 5이평을 뚫고 위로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반등은 맞아요. 반등은 맞는데 얘가 꺾이면 어떻게 돼요? 꺾이면 얘는 계속 내려오는 상태일 거고, 5이평이 다시 꺾인다? 그러면은 캔들이 반등을 했다가 다시 쿵 내려 찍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는 40, 20, 20이니까 22평이에요. 22평이 여기 바닥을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 두 번째 바닥을 만들 때 얘가 divergence가 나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려면 얘가 저점이 높아지면 돼요. 그리고 나서 한번 살짝 더 다지거나 아니면은 과매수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거나, 그때는 뚫고 올라가겠다 라는 거를 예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직 아니다 라는 거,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 비트 반등이 일봉의 중파동 소파동의 힘으로 일단은 볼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쌍바닥, 이거 맞아요. 쌍바닥 맞고, 이 중파동의 쌍바닥 위치에서 소파동이 쌍바닥이 나오죠. 최소 22평 라인이고, 그리고 이 윗라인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구나. 236 라인까지, 여기 라인까지도 충분히 도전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얘가 열려있죠. 그쵸? 하방으로 열려있어요. 그럼 하방 힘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라는 거예요. 가장 확률 높은 거는 올라가는 게 확인되면 그때 그냥 눌림에 사는 게 제일 확률 높은 패턴이에요. 그 이평선 쌍바닥 신호 영상, 그 영상 보셨죠? 그게 진짜 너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초보들한테 좋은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이평선에 이 신호 뜨면은, 이 신호 뜨면 93% 확률로 탈출한다고 말씀드렸던 게, 결국에는 큰 힘 자체가 상방을 향하고 있는데 작은 힘이 눌린다고 해서 이걸 뚫고 쭉 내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큰 힘을 보셔야 돼요. 큰 힘을 보고 그거보다 하나 혹은 두 개 아래 차트에서 눌림 신호가 나왔다. 그러면은 큰 차트에서는 이 이상 내려갈 힘이 없는데 계속 내려간다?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럼 여기는 매수를 받아도 괜찮은 자리인 거죠. 비트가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2파 플랫이라는데, 뭐 이게 1파고 2파 플랫 나오고 그 다음 3파 대상승 뭐 이게 나온다. 이것만큼 이거는 좀 많이 좀 단편적인 생각이죠. 물론 뭐 이렇게 나오면 좋기야 하겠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얘가 해결이 돼야 된다. 제가 해결되려면은 2일 차트에서 얘가 빠져나온 다음에 한 번 더 눌려야 된다. 눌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때는 얘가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얘가 여기 고점을 넘긴 다음 눌림을 주면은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될 거예요. 좋은 매수 자리, 확률 높은 매수 자리가 될 겁니다. 그 전까지는 리스크 안고 가는 거예요. 괜한 리스크는 절대 안으면 안 돼요. 이 투자는 뭐 예측을 잘하고 뭐 그런 문제가, 그런 영역이 아니라 무조건 오래 살아남아야 돼요. 오래 살아남으면 분명히 이런 장은 또 옵니다. 이런 장세가 분명히 또 와요. 근데 그게 나오는데 이런 데서 계속 단타하다가 계좌 다 날려먹고 나중에 이런 거 나올 때 정작 들어갈 시드가 없어요. 아니면은 이렇게 떡락이 나올 때 이런 데서 매수를 받아야 되는데 뭐 이런 데서 쓸데없이 막 매수하고 막 단타 치고 이러다가 계좌 다 잃고 여기서 물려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들어갈 시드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저런 장세가 나오면 아, 안 되겠다, 이거 도저히 못 참겠다 해서 사도 수익이 납니다.
FOMC 전후로 변동성이 클 것 같아서 선물 트레이딩 자제한 하루였는데 예측대로 가는 거 보면서 씁쓸해요. 변동성이 클 것 같으면 트레이딩을 해야 됩니다. 트레이딩의 제일 좋은 장세는 변동성이 정말 큰 장세예요. 그런 장세는 scalping 치기 너무 좋아요. 미친 듯이 막 폭락하고 있을 때 작은 차트 들어가 보면은 그냥 무조건 하방으로 꽂혀요. 이평선 맞으면 쇼치기만 하면 무조건 떨어집니다. 자꾸. 그렇게 좋은 장세를 관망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트레이딩을 하신다면. 그리고 트레이딩을 자제했다면, 자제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씁쓸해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차트 움직이는 거 보면서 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구나 라는 그 데이터를 눈에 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소득이에요. 돈을 잃지 않는 것도 매매입니다. 괜히 들어가서 제자리 걸음 하거나 아니면은 손실 보고 나올 바에는 그냥 관망하는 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중요해요. 많은 트레이더들이 사실 기법이 별로라서 망하는 케이스는 잘 없어요. 정말 단순한 그냥 전저점에 오면 그냥 매수 받아야지 라는 기법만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이 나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식으로 해서 멘탈이 버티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세 가지 시스템이나 이런 데서 계속 말씀드리는 그 트레이딩 시스템, 그 패턴들이 멘탈을 지킬 수 있는 패턴들이에요. 인간의 그 본능, 그 자꾸 손실을 보게 되는 본능, 그 본능적인 그 심리를 좀 막아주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게끔 만드는 패턴들이에요, 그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심리를 굉장히 중요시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결국에는, 자, 일단 파동에너지 이론을 익히셔가지고 분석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됐다. 그러면은 왕초보 정도는 벗어났어요. 다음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판단을 할 수 있고 근거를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아, 내가 뭐가 잘못됐고 뭐 이런 것들을 개선할 여지가 이제 생긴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매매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트레이딩 시스템, 매매 패턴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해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이 계속 나는 단계. 그럼 이제 초보는 벗어났어요. 그러고 나면 이제 계좌 관리가 들어가야 돼요. 계좌 관리가 들어가면은 이제 누적 수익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꼭 한 번씩 깨지거나 아니면은 시드의 크기가 안 커져요. 그래서 맨날 잔잔바리 매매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진짜 심리 싸움이에요. 심리. 결국에는 고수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심리 싸움입니다. 그게 제가 계속 부딪혀온 장벽들이었어요. 어떻게든 단순한 매매 패턴 가지고 수익은 냈는데 큰 방향성 예측 자체가 안 돼가지고 거기서 장벽을 한번 제가 만났고, 그리고 예측을 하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계좌가 제자리 걸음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계좌 관리 방법을 좀 적용을 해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계좌는 늘어나는데 꼭 한 번씩 크게 깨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시드가 어느 순간 또 정체되는 그런 구간이 오고, 그런 것들이 계속 멘탈이 흔들려서 그런 것 같아요. 일관된 심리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수양하는 느낌? 그래서 철학을 공부하게 된 건 아니고, 그냥 철학이라는 거 자체에 대해서 저는 약간, 철학을 저는 어떻게 정의하냐면 사고하는 그 회로를 익히는 그런 학문이라고 봐요. 왜냐면은 과거에는 똑똑한 사람들은 다 철학을 했거든요. 그러면 그 똑똑한 사람들의 논리적 사고 그 과정을 배울 수 있는 게 철학이에요. 그 사람들의 생각에 동화되다 보면 나도 어느새 그런 사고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 수십 명, 수백 명의 사고 과정을 받아들임으로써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똑똑해질 수 있는 거죠.
훨씬 더 명료하고 깔끔한 사고 체계를 가질 수 있게 된다라는 거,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 막무가내 트레이딩 겁없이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제대로 된 지식이 쌓이면서 이런 완벽히, 그쵸, 놓치는 경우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항상 이거 생각하세요. 들어가지 않을 이유를 찾으세요. 나중에 보면은 당연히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저기도 들어갈 수 있죠. 근데 그 상황만 딱 놓고 봤을 때 안 들어갈 이유가 하나라도 있다면, 기술적 분석상으로 들어가지 말아야 할 리스크가 있을 만한 그런 확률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안 들어가는 게 맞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 게 맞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종료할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